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서요. 오늘 강남선비 삼성에스디아이의 성일하이텍이라는 기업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성일하이텍은 폐배터리 관련주로서 내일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제가 분명히 칠월 이십팔일 폐, 폐배터리 관련 대장주 성일하이텍 상장, 그리고 팔월 사일 새빗켐 상장을 앞두고 어, 폐배터리와 그리고 폐기물 관련, 리사이클 관련, 리사이클링 관련 어떤 테마가 형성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 중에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는 이지트로닉스를 추천드렸고, 더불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좀 만만하게 볼만한 주식, 그러니까 좀 쉽게 수익이 날 만한 주식이라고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오늘 접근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일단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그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오늘 또 추천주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살펴보면은 제가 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대형주로는 여러분들 수익률을 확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제가 이천칠 년 금융위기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드리면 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시장의 흐름을 여러분들 몸을 맡기셔야 됩니다. 근데 그 이천칠 년 금융위기 이후에 그때 이제 V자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꼭 빨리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시장이 빨리 반등을 줄 때는 이런 식으로 V자 반등을 줄 때, 이게 이제 V자 반등을 줄 때가 이때였고 여기서 이게였습니다. 시장이 빨리 줄, 반등을 줄 때는 너도 나도 단기로 하든 스윙으로 하든 중장기로 하든 초단타만 아니고서는, 초단타 뭐 이렇게 차익, 차익, 차익 거래 이런 실현 그런 것만 아니면은 웬만하면 다 돈을 반, 많이 버는데요. 문제는 문제는 이렇게 중장기로 가는 장이 아니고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던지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장세는 이때는 좀 버티면은 돈을 벌 수 있을지 몰라도 그거는 이제 운에 불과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대다수의 시장 흐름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박스권을 만들면서 하향하든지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은 흐름입니다. 지금도 시장이 앞으로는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러면 이럴수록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어제 계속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거래대금을 필수로 확인하고 육 개월 후에 미래, 육 개월 후에 테마에 대해서 미리 예측을 하는 겁니다. 제가 연초에 분명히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는 코스모화학을 말씀드렸고, 오늘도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 혹시라도 못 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 보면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 저희 칠월 이십일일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칠월 이십일일에 목요일에 만 사천육백오십 원 일 차 매수를 한 다음에 이십이일에 바로 급등해서 수익 완료했어요. 그리고 매수를 못한 분들은 최근에 만 오천 원 부근부터 자유로 매수하신 다음에 이십육일에 다시 만 사천육백 원 이 차 매수, 일, 이 차 매수. 그러니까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만 사천육백 원과 만 오천 원 이런 라인에서 어제 이십칠 일, 그러니까 어제, 어제도 이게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오늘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보다 훨씬 나, 마, 나은 성과가 날 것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 회원분들 이지트로닉스를 이백만 원 버셨죠. 코스모화학 이 퍼센트, 칠, 이 퍼센트 이렇게 버셨습니다. 이지트로닉스는 제가 브이아이피 회원들만 수익을 내드린 게 아니고 유튜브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 이지트로닉스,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이지트로닉스 사자마자 급등하네요. 티엘비 폐배터리 관련주, 어, 그렇죠? 계속 말씀하셨는데 티엘비는 L자 이겁니다. 티엘비 티엘비 반도체 소부장 추천드리고 진짜 날아가네요. 이틀 동안 인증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이지트로닉스 십삼만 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틀 동안 여기서 보시면은 거의 백사십만 원 수익 나셨죠. 그쵸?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한두 분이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백만 원 수익, 여기서 보시면 삼백오십만 원 수익, 오늘 하루 동안 코스모아 이 퍼센트 수익, 한화솔루션 손실 영 점 오 퍼센트 손실, 이런 것도 오늘도 매수 타점 잡기 어렵지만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이지트로닉스 십만 원 수익. 여러분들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정말 지금 수익의 축제 한마당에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백만 원 수익, 에코프로 이십육만 원 수익, 사조씨푸드 십육만 원 수익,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 유튜브에 충분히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회원분들 수익이 나는 이유는 정확한 매수 단가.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성일하이텍이 어떤 기업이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면밀히 분석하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현실적으로는요. 현실적으로는 이 성일하이텍이라는 기업에 가보지 않는 이상 이 성일하이텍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성일하이텍이 리사이클링 관련주고 성일하이텍이 아이피오로서 최대치, 그러니까 어떤, 어떤 마, 어, 얼마만큼의 기업의 매출 규모를 갖고 있으면서 아이피오 규모가 어느 정도였는지, 그리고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러면서 그 관련주들을 어떻게 사면 되고, 미국 선물 시장이 지금 좋다 안 좋다, 좋으면서 기술주들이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빅테크 이런 것들이 상승. 지금 이게 나스닥 선물시장이 지금 칠월 이십칠일 현지 시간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러면 오늘 공격적으로 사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팔만 팔천이백 원, 팔만 팔천팔백 원, 팔만 칠천이백 원 계속 매수하셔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어, 에이지트로닉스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여기서 보시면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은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만 칠천이백 원, 만 육천팔백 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만 육천팔백 원과 만 칠천이백 원은 오늘 일 차 매수가 왔단 말이죠. 오자마자 바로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그 제가 헛된 소리를 드린 게 아니고 그 유료 회원이 사백 명, 오백 명 있다, 오백 명 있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여기서 보시면 지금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똑같은 리딩을 네 개 방에서 받고 있어요. 똑같은 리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 강남선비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수익이 엄청나게 잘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제가 이제 특별히 이번 이벤트 이 제가 분명히 어제 에코프로 사라고 했는데요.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 이벤트, 자, 한 달에 오십오만 원입니다. 삼십 일에 오십오만 원, 백이십 일에 구십구만 원인데요. 제가 특급 이벤트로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오 유료가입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은, 유료가입하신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면 지금 이 특급 이벤트는 선착순 열 명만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폐배터리는 분명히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폐배터리 대축제. 그래서 폐배터리 관련주로서 어제 같은 경우도 웰크론한텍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 시간에 좋기 때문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웰크론한텍이 지금 전일 기준으로 삼천구백육십오 원 웰크론한텍 시간에 끝났어요. 그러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매수하는 법이 있는데 여기서 사천십 원의 시가가 시작하면 삼천구백 원에서 삼천구백육십 원, 칠십 원 사이에서는 지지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초반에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아홉 시 육 분에 지지하고 급등 나오는 게 이게 웰크론한텍의 매수 흐, 매수세의 흐름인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을 정확히 분석하는 방법은 주식의 기업 분석만 너무 많이 하시면은 여러분들 헷갈려요. 오히려 기업 분석은 심플하게 하면서 이 종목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면은 최근에 오늘 웰크론한텍 천육백억 터졌습니다. 청담글로벌 천이백억 터졌어요. 청담글로벌은 뭡니까? 신규 상장했던 종목이에요. 청담글로벌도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이 양봉 이후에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급등했습니다. 제가 허튼 소리 잘 드리지 않습니다. 자, 세종메디컬 거래대금 천억, 그쵸? 자이에스앤디 오늘 실적 호전으로 거래대금 천억. 그러면 자이에스앤디 같은 경우도 이게 거래대금이 천억이나 터졌고 실적이 호실적으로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실은 팔천이백오십 원, 팔천 원, 칠천팔백 원 이런 데까지 만약에 음봉이 세게 나와. 음봉이 세게 나오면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면은 단기로 한번 먹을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일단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일단 체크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칠십만 원을 보시되 여러분들 칠십만 원까지 가는 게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에코프로 같은 거 사면은 좀 빨리 수익이 난다. 에코프로 같은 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릴 때 그냥 대충대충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최근에 터진 거래대금이 여기서 보면 천칠백억 터지고 여기 천삼백억, 이거 두 개만 삼천억이 터지고 이거 두 개 여기서 보면 이 이거 이게 이 의미가 있어요. 여기가 실적 호전되면서 올라간 게 천칠백억, 삼천억 터지고 여기서 또 이렇게 하면서 이게 얼마 터졌어? 이거 두 개 합치면 그쵸? 또 삼천억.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가 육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에코프로로 육천억 터졌어. 코스모화학으로 코스모화학으로 코스모화 거래대금 여기서 터진 거 총 합치면은, 그쵸? 거의 한 칠천오백억 터졌어요. 그쵸? 칠천오백억 터졌습니다. 벌써. 그쵸? 그러면 웰크론한텍 어제 얼마큼 터졌어요? 웰크론하이텍. 웰크론하이텍 여기서 터진 거 보면 지금 얼마 터졌어? 오늘 이천삼백억. 어, 어제 오늘 합쳐서 이천삼백억. 벌써 일조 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지트로닉스처럼 바람이 불기 전에, 바람이 불기 전에 이런 거를 만 오천 원과 만 사천육백 원에 사놓으면은 지금 만 육천사백 원이 있기 때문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이런 것들로 엄청난 성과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쵸? 엄청난 성과. 그쵸? 이런 식으로 세아메카닉스 수익이다. 사실은 이, 지금 폐배터리 관련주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 늦지 않았어요. 왜냐면 새빗켐이 팔월 사일에 상장하기 때문에 지금 이지트로닉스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지금 계속 말씀드린 게 이지트로닉스 폐배터리 이슈부가 기대된다. 삼월 중순 사월 이십이일 매도 이후 수익 완료 두 번째 진입. 이미 이지트로닉스는 제가 한 번 여기서 삼월 중순 사월 여기서 여기서 일 차 수익을 안겨, 일 차로 산 다음에 여기서 수익을 안겨드리고 다시 제가 여기서 들어가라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엄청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막 이백사십만 원 수익 나왔다. 여기서 보면 이지트로닉스 정말 급등하네요. 구십육만 원 수익 나 사십삼만 원 수익. 이지트로닉스 여기서 수익 났습니다. 이지트로닉스 여기서 보시면 사십육만 원 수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성과가 나는 겁니다. 불특정 다수가 이런 식으로 성과가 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여기서 보시면 이지트로닉스 또 십만 원 수익, 후성은 오만 원 수익, 에브리보 수익 삼, 삼백, 삼백오십만 원 수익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동안 삼백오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성과가 나지 않는다면은 혼자서 주식하는 게 비효율적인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면은 잃고 벌고를 반복하고 있는 시간이 훨씬 많고 있는 그 매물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다 잃게 됩니다. 자, 다시 돌아갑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일부터 접근하시는 분들은 한 박자 늦기 때문에 이런 걸로 수익 나기가 어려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신규로 다른 걸 사시면 되는 건데 신규로 힘이 들어온 것들을 노리셔야 돼. 힘이 들어온 거. 힘이 들어왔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약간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힘이 들어온 거예요. 이런 것들. 그리고 성우하이텍도 힘이 들어왔는데 지금 눌려있어. 우리 회원분들 오늘 성우하이텍 사는데 아싸라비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싸라비아. 맨날 행복한 거예요. 맨날. 왜 행복하냐? 제가 추천주를 둘 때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도 유월 팔일 리포트가 나오면 이런 걸 계속 제가 공부하고 있다가 힘이 발생한 이후에 눌림목이 생기면은 성우하이텍을 이차전지 관련 매출이 증가한다. 여기서 보시면 이런 것들을 다 공부를 이런 것들을 시켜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번에 선착순 열 명만 모집하는데요. 제가 주식은 당연컨대 주식은 일 더하기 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일 더하기 일이 뭔지 아는 분들이 대다수일 건데요. 그게 대다수일 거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착각일 수 있어요. 지구에서 일 더하기 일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건데 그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일 더하기 일을 모른다고 해서, 그렇죠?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주식으로 손실이 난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일 더하기 일을 아는 사람이 일 더하기 일을 모르는 사람보다 더 잘 살 확률적 상황이 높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일 더하기 일을 넘어서 곱하기를 넘어서 미적분이다 뭐 이제 수학으로 넘어가고 물리학으로 넘어가고 더 큰 과학적 연구를 하는 이유는 뭐냐? 내가 기초 소재 교육이 있어야 다른 거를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동차를 연구하는 분들보다 제가 이거를 자세히 몰라. 근데 자동차를 연구하는 분들보다 저는 성, 성우하이텍으로 수익이 더 빨리 날 자신이 있는 거는 내가 성우하이텍이 어떤 순간에 샀을 때 여러분 회원분들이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일 더하기 일이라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은 이걸 모르면은 저 원주민들처럼 일 더하기 일 몰라서 고생하는 것처럼 원주민들이 마음고생은 안 하겠지만 적어도 어떤 문명적 해, 문, 그쵸, 혜택을 누릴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쵸? 일 더하기 일을 알아야 우리가 전기차도 타고 이, 이거, 이거 스마트폰도 쓰고 그러는 겁니다. 스마트폰도 쓰고, 그쵸? 일 더하기 일을 알아야, 그쵸? 이 컴퓨터라는 게 기본적으로 영하고 일인 거예요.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영하고 일인 거예요. 그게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 그냥 유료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영하고 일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쵸? 사실은 강남선비도 자세히는 모르고 뭐, 뭐, 제가 하는 말이 뭐 백 퍼센트 뭐 다 이해, 어, 제가 쉽게 설명드리고 싶은 거예요. 폐배터리를 우리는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합니다. 근데 폐배터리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강남선비 브이아이피 회원들인 거예요. 강남선비 브이아이피 회원들. 강남선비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지금 폐배터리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폐배터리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이유는 뭐냐? 매수가를 모르기 때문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오늘 에코프로, 코스모아 이런 것들로 수익이 났는데요. 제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거는 이제 목표가를, 최종 목표가를 십만 원 이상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서 잡는 게 좋겠다. 이거를 이날부터 <clears throat> 이날부터 매수 드리고 여기선 저항 생기니까 일단 매도하고 다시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라는 게 맞고 기본적으로 위로 올라가면 매도라는 게 맞는데 이게 이제 매수가를 잡는 게 이게 바로 일 더하기 일의 관점인 거예요. 이 매수가를 잡는 법을 주식을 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강남선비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오백 명의 회원분들이 함께 오셔서 돈을 버는 겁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얼마나 행복해요. 어? 성우하이텍 사놓으면 아싸라비아, 이지, 이지트로닉스 사놓으면 이런 식으로 큰 수익 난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기서 보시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 생생한 수익 후기 인증, 그렇죠? 생생한 후기. 오늘, 오늘 장도, 오늘 장도 어려운 장 감사합니다. 어려운 장에서 기가 막히게 매수 타점을 잡아주시네요. 역시 갓선비님 감사합니다. 그렇죠?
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오시고 싶으시다면은 제가 거두절미합니다. 지금 선착순 열 명만 모집할 텐데요. 사십사만 원에 이 개월. 요즘에는, 요즘에 제가, 어, 이 이벤트를 안 해도 평균적으로 세네 명 분들이 가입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사실은 이번 이벤트 기간에 가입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이 빨리 지금, 지금 또, 또 이런 식으로 인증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쵸? 적은 인증, 고운 인증, 많은 인증. 여러분들이 인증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시니 함께 하실 분들은 사십삼만 원에 이 개월, 칠십칠만 원에 사 개월, 구십구만 원에 육, 육 개월입니다. 백팔십 일입니다. 구십구만 원에. 공일공칠오일칠 구칠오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고요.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무리 코발트 사십구 퍼센트 이런 거 공부해, 사실 이런 거 공부하는 게 저는, 그쵸? 그쵸? 에코프로의 고객사다. 근데 에코프로 비엠만 고객사가 아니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미 폐배터리 사업에 크게 투자를 할 것이다. 이미 일찌감치 얘기를 했는데 신, 여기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실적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원분들 여기서도 말씀을 드리고 또 여기서도 추천해서 사자마자 수익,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면 손실이니까 여기서 사셔라, 여기서 사셔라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엄청나게 큰 수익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지트로닉스 팔 퍼센트 수익, 이지트로닉스 십삼만 원 수익, 여기서 보시면 십삼만 원 수익, 그쵸? 팔 퍼센트 수익. 자, 이런 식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지 마시고요. 내일 성일하이텍은 어, 따상 가능성은 있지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일 나스닥 선물시장도 지금 좋고 기술주들이 살아나고 있는데 따상하려다가 여러분들 큰 돈 잃을 수도 있으니 유료 가입하셔서 다음 테마, 그리고 또는 사실은 폐배터리 관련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같이 공부하면서 하는 전략이 좋겠어요. 혼자서 주식해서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캐치하지 못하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거고, 그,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아셈스하고 성우하이텍을 추천드리는데, 아셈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친환경 소재, 신발에 친환경 소재를 입히는 관련주로서 만 오천오백 원과 만 사천팔백 원, 구백 원 사이에서는 지지한다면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성우하이텍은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하셨다면 여러분들 일 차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성우하이텍 한번 잘 노려보시고요. 어, 제가 이제 이 에코프로는 이제 제 말대로 하셨다면 수익 축하드리고요. 강남선비 여태까지 유튜브 영상 안에서 이백삼십 종목이라고 계속 말씀드리면 사실상 요즘에 추천주 너무 많이 들어서 이백오십 종목 이상 들어서 이십삼 종목 빼고, 최근에 K옥션 큰 손실이 났지만 저는 이제 구천육백 원의 손절 라인을 잡아드렸어요. 손절, 어, 그거하고 신진에스엠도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오늘 나오라고 했어요. 오늘 나오라고 했어요. 신진에스엠 짧게 대응하라고 했어요. 팔천 원 지지가 중요한데 일단 오늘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진에스엠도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수익이 나셨다고 아까 여기서 보시면 신진에스엠 사 퍼센트 수익, 그린케미칼 십 퍼센트 수익, 오늘 하루에 코스모화학 이런 식으로 에코프로 수익, 어, 이런 식으로 코스모화학 삼십만 원 수익, 성우하이텍 이십오만 원 수익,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회원들의 수익이 많이 나고 있으니 혼자서 주식하지 마시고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강남선비 계속 말씀드립니다. 허튼 수로 여러분들에게 헛 이런 그런 거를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분명히 유튜브 영상 안에서 추천주를 꾸준히 드리고 있고 손실이 난 건 손실이 났다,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수익이 난 건 수익이 났다, 수익이 났다, 수익이 났다, 수익 아주아이비 투자 엄청나게 수익이 났죠. 엄청나게 수익이 났습니다. 아주아이비 투자 같은 경우는 제가 분명히 여기서 추천드렸죠. 추천드려서 수익이 크게 났어요. 지금도 혹시라도 이걸 여기서 사고 싶은 분들 이게 사도 될지 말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유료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